등을 바닥에 대고 편안한 자세로 눕습니다. 발은 어깨 넓이 정도 벌려 발끝이 바깥쪽을 향하게 자연스럽게 둡니다. 두 손은 골반 옆에 한 뼘 떨군 위치에 손바닥이 천장을 향하도록 자연스럽게 둡니다. 머리의 위치가 어느 한쪽으로 기울어지지 않게 가운데에 두고 턱이 들리지 않게 만들어줍니다. 이제 고요히 눈을 감습니다. 요가 니드라를 하는 도중에는 계속 눈을 감고 있으며 눈을 뜨라는 안내가 있을 때까지 감고 있습니다. 만약 조금이라도 불편한 감이 있다면 지금 바로 몸이 편안해질 수 있게 조절해 봅니다. 나의 몸을 최대한 휴식하기 편안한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이제 들려오는 목소리에 의식을 기울여 봅니다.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되 너무 집중하려 하지 말고 그저 들려오는 목소리를 자각하면서 물 흐르듯이 함께 의식이 흐르도록 합니다. 자신의 자연스러운 호흡을 바라봅니다. 코를 통해 숨이 들어오고 코를 통해 숨이 나갑니다. 의도되지 않은 자연스러운 호흡의 흐름을 바라봅니다. 머릿속에 복잡한 생각들도 내려놓습니다. 머릿속을 텅 비우고 내가 숨 쉴 수 있는 여유를 스스로에게 허용해 줍니다. 편안한 숨을 계속해서 반복해 봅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숨을 내쉬고 숨을 마시고 내쉬고. 이제 의식을 나의 몸으로 가져옵니다. 누워있는 나의 모습을 위에서 내려다보듯 바라봅니다. 나의 머리를 바라봅니다. 얼굴을 바라봅니다. 조금이라도 긴장감이 느껴지면 편안히 이완해봅니다. 눈썹과 눈썹 사이의 미간을 편안하게 힘이 들어가지 않게 만들어줍니다. 입은 다물고 어금니를 느슨하게 턱의 긴장을 이완합니다. 이제 양쪽 어깨를 바라봅니다. 긴장이 느껴지면 그 부분에 의식을 집중하고 고요히 바라봅니다. 어깨의 긴장이 이완되었음을 충분히 느낍니다.
이번에는 나의 두 팔을 바라봅니다. 조금이라도 긴장이 느껴지면 힘을 빼봅니다. 이제 가슴을 바라봅니다. 가슴이 답답하다고 느껴지면 호흡과 함께 가슴의 긴장을 이완합니다. 한결 더 편안해진 가슴을 느낍니다. 이제 나의 배를 바라봅니다. 배의 긴장이 느껴지면 부드럽게 이완합니다. 좀 더 유연해진 복부의 움직임을 바라보고 내 뱃속의 장기들도 편안해짐을 느낍니다. 이제 나의 두 다리를 바라봅니다. 두 다리의 의식을 모으고 고요히 바라봅니다. 다리의 긴장이 이완되며 가벼워진 것을 충분히 느낍니다. 이제 몸 전체를 위에서 아래로 한 번에 바라봅니다. 이완된 자신의 몸을 충분히 느껴봅니다. 다시 한번 머리 끝에서부터 발끝까지 충분히 이완된 자신의 몸을 느껴봅니다. 지금부터 신체 각 부위를 안내합니다. 제가 이름을 부를 때 의식을 그곳으로 가져갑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일어나는 감각을 자각하거나 그 부위를 마음속으로 떠올려 봅니다. 집중하려고 너무 애쓰지 않습니다. 이름이 불리울 때마다 의식을 자연스럽게 그 부위에 두도록 합니다. 나의 의식을 몸의 오른쪽으로 가져갑니다. 오른쪽 엄지손가락, 집게손가락, 가운데 손가락, 네 번째 손가락, 새끼손가락, 손바닥, 손등, 손목, 아래팔, 팔꿈치, 팔오금, 위팔, 겨드랑이, 어깨, 오른쪽 옆구리, 오른쪽 엉덩이. 이제 나의 의식을 오른쪽 허벅지에 둡니다. 오른쪽 무릎, 다리 오금, 종아리, 정강이, 발목, 발꿈치, 발바닥, 엄지발가락, 집게발가락, 가운데 발가락, 네 번째 발가락, 새끼발가락, 발등.
이제 나의 의식을 몸의 왼쪽 부위에 둡니다. 왼쪽 엄지손가락, 집게 손가락, 가운데 손가락, 네 번째 손가락, 새끼 손가락, 손바닥, 손등, 손목, 아래팔, 팔꿈치, 팔오금, 위팔, 겨드랑이, 어깨, 왼쪽 옆구리, 왼쪽 엉덩이. 이제 왼쪽 허벅지에 의식을 가져갑니다. 왼쪽 무릎, 다리 오금, 종아리, 정강이, 왼쪽 발목, 발꿈치, 발바닥, 엄지발가락, 집게발가락, 가운데 발가락, 네 번째 발가락, 새끼발가락, 왼 발등. 이제 나의 의식을 몸의 뒷부분에 둡니다. 등의 아래쪽, 위쪽, 오른쪽 어깨 날개, 왼쪽 어깨 날개, 목덜미, 머리 뒤통수. 이제 나의 의식을 몸의 앞쪽에 두도록 합니다. 정수리, 이마, 오른쪽 관자놀이, 왼쪽 관자놀이, 오른쪽 눈썹, 왼쪽 눈썹, 미간, 오른쪽 눈, 왼쪽 눈, 오른쪽 귀, 왼쪽 귀, 오른쪽 볼, 왼쪽 볼, 코, 콧등, 오른쪽 콧구멍, 왼쪽 콧구멍, 인중, 윗입술, 아랫입술, 혀, 혀끝, 혀 중간, 혀뿌리, 턱, 목, 오른쪽 가슴, 왼쪽 가슴, 가슴 중앙, 윗배, 배꼽, 아랫배. 이제 나의 의식을 오른팔 전체에 둡니다.
이제 왼팔 전체를 자각합니다. 이제 두 팔 전체를 자각합니다. 오른다리 전체, 왼다리 전체, 두 다리 전체를 자각합니다. 이제 의식을 머리 전체에다 둡니다. 몸통 전체. 의식을 몸의 오른쪽 전체에다 두도록 합니다. 몸의 왼쪽 전체를 자각합니다. 몸의 뒷부분 전체를 자각합니다. 몸의 앞부분 전체를 자각합니다. 이제 의식을 몸 전체에다 두도록 합니다. 몸 전체, 몸 전체, 몸 전체. 의식을 자연스러운 호흡으로 가져갑니다. 숨을 들이쉬고 내쉬고 의도되지 않은 자연스러운 숨을 바라봅니다. 들숨과 날숨, 마시고 내쉬고 저절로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바라봅니다. 의식을 복부로 가져갑니다. 숨을 마시고 내쉴 때 복부의 움직임을 바라봅니다. 내가 배로 숨을 쉬고 있는지 느껴봅니다. 만약 그렇지 않다면 의식적으로 배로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어 봅니다. 이때 나의 자유로운 호흡의 리듬을 방해하지 않는 한도 내에서 합니다. 숨을 마실 때 배가 확장되고 내쉴 때는 배가 수축되는 것을 느낍니다. 숨을 마실 때 몸이 확장되는 느낌, 내쉴 때 몸이 수축되는 느낌을 갖습니다. 이제 나의 몸이 점점 무거워지고 있음을 느낍니다. 머리 부분의 무거움을 느껴봅니다. 어깨의 무거움, 팔의 무거움, 몸통의 무거움, 다리의 무거움, 몸 전체의 무거움을 느껴봅니다. 점점 무거워서 온몸이 바닥 밑으로 가라앉는 듯한 느낌입니다. 몸이 너무 무거워 움직이려 해도 도저히 움직일 수 없음을 느낍니다. 마치 커다란 바위와 같이 내 몸이 무겁습니다. 이제 자신의 몸이 점점 가벼워지고 있습니다. 점차적으로 머리 부분이 가벼워지고 있습니다.
어깨, 팔, 몸통, 다리, 몸 전체의 가벼움을 느낍니다. 이제 나의 몸은 가벼워서 마치 하늘을 훨훨 나는 솜털처럼 가벼워졌습니다. 몸에 무게가 하나도 없는 듯한 가벼움을 느낍니다. 그 가벼움을 계속 느껴봅니다. 이제 나의 몸이 점점 차가워지는 것을 느낍니다. 머리에서부터 어깨, 팔, 몸통, 다리가 점점 차가워지고 있음을 느낍니다. 바닥에 싸늘한 냉기가 나의 몸속으로 스며들고 있음을 느낍니다. 이제 몸은 점점 차가워 마치 맨발로 얼음 위에 서 있는 것처럼 차갑습니다. 몸 전체가 차가워 온몸이 꽁꽁 얼어붙은 것처럼 차갑습니다. 입김이 서리고 손발이 덜덜 떨립니다. 이제 나의 몸은 하나의 얼음처럼 꽁꽁 얼어붙어 차갑습니다. 이 차가움을 몸에서 일어나도록 허용합니다. 그리고 체험합니다. 이제 몸 주위가 차츰 열기로 가득 차오는 것을 느낍니다. 따뜻한 열기가 나의 몸을 감싸고 있습니다. 그 열기가 나의 몸 안으로 깊이 스며드는 것을 느낍니다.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따뜻한 열기가 퍼지는 것을 느낍니다. 내 몸은 점점 뜨거워 땀이 날 정도임을 느껴봅니다. 마치 강렬한 태양이 내리쬐는 것을 상상하면서 나의 온몸이 뜨거워지고 있음을 느낍니다. 이제 나의 의식을 미간으로 가져갑니다. 지금부터의 이야기를 마음속으로 이미지를 생생하게 그리면서 마치 실제로 나에게 일어나고 있는 것처럼 느껴봅니다. 이른 아침입니다. 나는 바닷가 해변을 따라서 걷고 있습니다. 맨발로 모래사장을 걸으면서 발바닥에 와닿는 부드러운 모래의 감촉을 느낍니다. 발가락 사이로 모래알이 묻어 발가락을 자극합니다. 발에서 느껴지는 감각을 바라봅니다.
수평선 멀리서 밀려오는 파도를 봅니다. 파도는 점점 나에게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하얀 거품이 일어났다 사라지는 것을 바라봅니다. 파도가 밀려올 때 발에 와닿는 느낌이 부드럽고 아주 시원한 것을 느낍니다. 발가락 하나하나가 살아있음을 느낍니다. 파도가 밀려와 발에 닿을 때마다 가슴에 스며드는 시원함을 느낍니다. 가슴을 펴고 맑은 공기를 코로 들이마십니다. 가슴이 시원해져 오고 있습니다. 온몸의 세포는 다시 살아 숨쉬기 시작합니다. 주위는 고요하며 맑고 따뜻한 에너지로 감싸여 있습니다. 나의 온몸으로 생명의 에너지가 스며들고 있습니다. 수평선 너머로 태양이 붉게 타오르고 있는 것을 바라봅니다. 주위가 점차 하나의 태양빛으로 물들어가고 있는 것을 바라봅니다. 주위의 형체가 하나씩 사라지고 있습니다. 나의 몸도 어느새 태양의 빛으로 감싸이며 빛이 납니다. 몸의 형체가 하나씩 사라지고 있습니다. 다리가 사라지고 대신 빛이 있습니다. 배가 사라지고 대신 빛으로 가득 차오르고 있습니다. 가슴이 사라지고 대신 그 자리에 빛이 가득 차 있습니다. 팔이 사라지고 대신 빛이 가득 차 있습니다. 머리가 사라지고 그 자리에 빛이 가득 차 있습니다. 주위가 온통 빛으로 가득 차 있음을 바라봅니다. 어디선가 당신은 빛입니다. 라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당신은 빛입니다. 당신의 모든 것이 사라져 빛이 되었습니다. 당신은 바로 지고의 빛입니다. 당신은 환희입니다. 당신은 바로 그분과 하나이며 전부입니다. 당신은 빛, 빛입니다.
이제 나의 의식을 호흡으로 가져갑니다. 나의 호흡을 알아차립니다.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호흡을 바라봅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이제 일어나실 분은 몸의 의식을 서서히 깨워줍니다. 손가락 주먹을 쥐었다가 폈다가 발가락을 꼼지락꼼지락 움직입니다. 두 손을 복부 앞에서 깍지를 껴 머리 위로 기지개 발끝을 멀리 밀어냈다가 발끝 몸쪽으로 가득 당겨 잠깐 정지. 이제 몸을 좌우로 움직이면서 몸 전체 의식을 깨웁니다. 그만하시고 팔을 아래로 내립니다. 몸을 오른쪽으로 돌려 왼손 가슴 앞쪽 바닥을 짚으며 머리부터 상체를 일으키며 앉아줍니다. 편한 자세로 앉습니다. 두 손 손바닥을 열이 나게 비벼서 두 손바닥을 두 눈에 살짝 얹어줍니다. 다시 한번 손바닥 열이 나게 비벼서 다시 눈에 그 열기를 얹어줍니다. 손을 내려놓고 이제 고요히 눈을 뜨도록 합니다. 명상을 마칩니다.